노크 좀 하고 들어와!
화를 내고 그래. 밥 먹었어?
어, 다정해.
배고프지?
배고파 죽겠어.
남자친구야? <laughs> 왜 매력 어필하고 있어 갑자기?
약간 미인계 같은 건가?
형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?
나 제일 좋아하는 거?
어.
너.
컨셉 왜 저래? 아. 작업하고 있네.
근데 자꾸 너너 그러는데 이름 좀 불러줬으면 좋겠는데.
준수야.
어.
준수야.
이게 살짝 우리 팬사인회 현장 같은데?
이 데이트야 이건 내가 봤을 때. 설레는데 약간?
좀 이따 음식점에서 보자.
둘이 친해졌어.
걱정 마.
F, 애프터 약속했는데? 형 일단 형은 아닌 것 같아요.
형 왜 애프터 약속 잡아요?
호감이었어요? 소개팅인 줄 알았어.
아, 들어와.
들어와?
들어와.
제가 들어갈 건데요?
협조 안 합니다.
근데 협조하셔야 돼요. 취조실에 있으니까.
쉽지 않아.
<laughs> 원래 인생이 그런 거지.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강동구에 위치한 미술관에 방문. 왜 트레이닝복을 입고 오셨어요?
옷을 사주던가!
저거 어떻게 사드려요? 모르는 사이잖아요. 눈이 이쁜 거 말고 또 하나.
아, 애교가 갑자기 보고 싶어.
<laughs>
아이고.
애교요?
애교 보여달라고!
싫다고! 애교 보여드렸으니까 하나 알려주셔야죠.
결정적인 힌트. 목소리가 하이톤이야.
정전 시간은 미리 정하신 거예요? 아니면?
되게 예리하네. 노트북을 딱 키더니 타다타다타다다 하고 엔터 탁 치니까 음. 정전이 되더라고.
어, 그러면 좀 만질 줄 아는 놈이네?
근데 손가락이 좀 이쁘더라고.
손가락이 이쁜 놈. 어, 잠깐만. 보통 그분이랑은 존댓말 쓰세요? 아니면 반말?
반말하던데?
준수 씨도 반말하고?
어.
나이는, 나이는 아세요, 그분?
주상전환합시오. 안녕, 반갑다.
또 뭔 컨셉이야?
날씨가 좋지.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뭐 누가 범인이든 뭐가 뭐 다 관심 없고. 왜 자수하러 온 거야?
개인기 없나?
개인기? 어, 내가 보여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? 한번 그쪽 개인기를 볼까?
그쪽 개인기를 볼까?
궁금한 게 뭐라고?
범인이 약간 딱 봤을 때 우리 형사 여섯 명 중에 덩치가 있는 편인 것 같아.
우리 형생 한번 일어나 볼까?
덩치가 작지.
딱 그 정도야?
난가? 알았어. 덩치는 굉장히 큼.
자금!
공범하고 친했어?
별로?
어디서 만났어?
어디서 만났다는 거는 언제를 얘기하는 거야?
그치, 언제 만났어?
하, 사실 애매하거든요, 지금까지. 좀 더 단서가 될 게 없을까?
이렇게 단물만 쏙 빼먹으려고 그래.
음, 뭐, 뭐 원하는 거 있나?
공연이야.
병 따는 소리 잘합니다. 좀 간단하긴 한데.
좀 잘하는데 좀 더 신선한 걸 원해.
<laughs> 개인기 판별해 주시네.
그 내가 그 어릴 때 즐겨 듣던 노래가 하나 있었거든. 그 우유송이라고 하나?
뭐가 있지? 우유 좋아, 우유 좋아.
어, 그 노래에 안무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
안무가 들어갔으면 좋겠다.
어.
우유 좋아, 우유 좋아, 우유 주세요. 우유, 우유.
어제 개인기 섞었어. Mix mix mix.
네, 많이 마십시다. 좀 괜찮았나?
자랑,
다 들었는데 그분에게 많이 화가 나셨다고
열받지.
복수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.
복수해야지.
근데 왜 저희한테 정확하게 안 알려주세요?
재밌잖아. 그 내가 자수를 왜 하겠어?
도와달란 말입니까? 그 서로?
범인 좀 잡아달라고. 잘 추리해가지고.
우리도 잡고 싶습니다. 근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.
아, 본인은 아니시고.
저도 잘 모르겠네요.
쟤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고.
진심 불편하다.
얘기 좀 해!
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들려?
뭐 개인기 없나? 성대모사 한번 해보자. 그거 할 줄 아나? 최민식 선배님의 내가 임마! 너그 주장이랑 이거 할 줄 아나? 아, 좋아.
해볼게요.
패기 있게 하라고, 패기 있게.
내가 임마, 어? 너희 사장이랑 밥도 같이 먹고, 에? 사우나도 하고, 에? 다 했어 임마.
왜 반말이야?
이건 연기야 임마.
아!
연기 잘하네.
감사합니다.
들어가 있어.
네.
자, 시작할 건데
근데 이렇게 나는 화가 났는데 이렇게 실실실 웃는 거야.
화내서 그럼 뭐합니까 그
준수 씨 그 실행력이랑 내 그 취재력이랑 딱 합치면은 이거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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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장난 아닌데 살아있는데.
아, 그 맨날 그 특진도 안 시켜주고 귀찮은 건 다 우리한테 뒤처리 시키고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게 근데 너무 이 앞에 힌트가 너무 애매해. 눈이 이쁘고 손이 이쁘고.
그거 아나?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아나?
오, 나이스 캐치!
이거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
에이, 아 진짜.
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.
최고야.
응.
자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자.
음.
아이고.
취조 시간 끝났대.
애교하다가 끝나버렸네.
뭐야, 애교 하나 끝났어.
끝이야?
와, 레전드다.
이거 너무한 거 아니오? 나는 개인기만 하다 와버렸어.